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ansas 시티에 살고 있는 Kansas harmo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우리 단지 내에 있는 수영장에 나와서 우리 가족과 함께 에, 풀장에 와서 즐기고 있는 모습을 먼저 영상을 드리면서 우리 김호중 매튜 별님의 그 닉네임 Great 김호중, 위대한 김호중, 왜 이런 닉네임을 붙여서 우리 김호중 가수를 세계 world class로 만들고 있는가? 저는 이미 여러 번 우리 김호중 가수의 닉네임 Great 김호중, 위대한 김호중이라는 이 닉네임에 대해서 여러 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고 그 의미와 뜻을 분석하여 같이 공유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부족한 것이 많아서 계속해서 제가 업로드 해 봅니다. 네, 이제 너무 딱딱한 이야기를 할 것 같아서 아, 시원한 풀장의 모습을 먼저 조금 보여드리고 어, 이야기를 시작해 나가겠습니다. 저는 이미 우리 김호중 가수에 대해서 여러 가지 표현을 하면서 강조한 부분이 있지요. 이도류 가수다. 이거 기억하시는 분 있습니까? 이도류 가수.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 검투사, 검객이 칼을 하나 갖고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칼을 두 개, 두 자리의 칼을 양날을 쓰는 검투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따온 말이 이도류 가수인 것입니다. 특히 야구에서 투수와 타자를 병행하는 가수를 이도류 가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 축구 이런 데서는, 농구 이런 것에서는 수비와 공격을 동시에 수행하는 가수, all ground player, All around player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All ground player, 그러니까 수비와 공격을 왔다 갔다 하면서 모든 것을 예, 리베로 예, 자유롭게 어디든지 뛰는 가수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크로스오버 가수다. 예, 크로스오버라는 것은, 크로스는 뭡니까? 크로스오버. 저 멀리를 왔다 이쪽으로 왔다 하는, 저 멀 쪽, 먼 쪽하고 이쪽 가까운 쪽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가수를 의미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또 아리아 플러스 트로트 가수. 그렇죠? 아리아라는 건 오페라 아리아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전적인 클래식, 클래시컬한 노래를 부르는 가수. 그 다음에 트로트는 뭡니까? 대중적인 가수. 그렇죠? 목소리의 기교를 어느 정도 넣어서 감정과 목소리를 뭐 긁는다고 하죠. 뭐 트로트 가수가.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가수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 테너 가수가 트로트 가수로 믹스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것은 얼마나 큰 장점인지 모릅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있지 않습니까? 비싼 자동차가 있다고 치면 이 자동차가 환경과 그때그때의 지면에 따라서 타이어를 바꿔 끼는 거예요. 타이어를 바꾸어서 어떤 때는 눈 올 때는 스노우 타이어, 또 어떤 비포장도로 사막길을 달릴 때는 거기에 맞는 타이어를 바꿔 끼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차가 좋아야 그것이 가능한 겁니다. 엔진이 좋아야. 무슨 뜻인지 알겠지요? 네, 그래서 우리 호중 가수님은 이 리드, 즉 예, 성대를 갖다가 그때그때 바꾸어서 낀다는 거예요. 그게 가능할까요? 그게 가능하니까는 이 예, 이도류 가수니 all ground player니 크로스오버 가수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성대를 자유자재로 바꿔서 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번 경희대학교 캠퍼스에 있는 평화의 전당에서 오직 김호중 가수만을 위한 단독쇼에 그의 위대함이 다시 입증될 것이고, Great 김호중, 위대한 김호중이라는 이 가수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전 세계에 있는 음악가, 음악인들, 엔터테인먼트들, 오케스트라와 그 관계자들, 특히 음악 감독들, 예, 이런 분들이 우리 김호중 가수에게 계속 러브콜을 부를 것으로 예상되지 않습니까? 아, 저는 그럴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미국의 중부도시 Kansas 시티입니다. 네, Kansas harmo 인사드리면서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십시오.